하진 않고.
잠시 후 고가도로로 진입하세요.
서천 가는 그 뭐 그쪽이 이제 공단이 많은 것 같아요. 서천 그 아예 예, 아, 그렇죠.
그쪽 기아 자동차가 있어서요. 기아 자동차, 현대 자동차가 그쪽에 있잖아요.
예. 저는 뭐,
많이 나오더라고 그쪽에서 차량들이.
아, 뭐 탁송 이런 것도 많겠네요. 차,
그렇죠. 음. 탁송은 덜 나오고
그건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겠죠.
이쪽.
아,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군산 장항도 이쪽도 이 서해안고속도로가 있어서 예, 사는데 참 괜찮을 것 같은데 교통도 좋고 그리고 바다 구경도 신나게 하고 그죠?
맹심 없어. 급하게 회전하는 듯다.
<laughs> 이 바다 이 바다가 야 멋지다. 가면서 와, 어우 멋지네. 나 이게 그죠? 아, 죄송합니다. 가끔가다 한 번씩 강바람도 쐬주고 그죠? 아, 아니 이 양반은 왜 아니 뭐 하시는겨 이 양반 지금? 어?
참 희한하게.
아, 어? 아니 뭐 하는겨 지금? 어? 이게 자기가 운전 잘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, 그죠?
음.
어? 남한테는 이제 어? 자기는 뭐 규정속도 70km, 60km, 50km 간다고.
나이 많이 드셨나 본데.
예. 저희 아버님도 이게 연세가 많으세요. 한 80 가까이 되시거든요. 시골에 농사지니까 이 차를 안 쓸 수가 없잖아요. 저 포터를. 이 가끔가다 한 번씩 이 실수를 하시더라고. 차 이게 좀 이게 연세가 있으니까 내가 못하게 하는데 그렇다고 트랙터나 경운기를 운전하면 그게 더 위험한 거예요.
성림 1km 앞 70km 과속 단속하는 이유다.
이게 힘이 딸리니까.
그죠?
이건 차는 그래도 그잖아요. 그래갖고 그 제가 겁나갖고 수동으로 바꿨잖아. 이 오토로 예? 했다가 음? 왜냐면은 오토 혹시라도 몰라서 계속 밟아버리면은 그죠? 아 이게 좀.